어디야? 예, 예, 예. 엄마 더. 엄마, 이제 바람개비 다 만들었어.
응? 진짜?
자, 봐. 이렇게. 돌아가는 바람개비야. 짜잔.
오.
돌아가. 바람개비.
근데 날개가 하나 더 있으면 좋겠다.
왜? 하나도 알겠어.
응.
하나 더 만들고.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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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다, 야! 야!
오.
안녕.
수라야, 맛있어?
안녕. 안녕하세요.
어, 수라야, 그게 콩, 햄!
이거 뭐야? 안녕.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 꼬맹이 씨.
수리야, 애기 밥 먹잖아. 수루도 앉아서 밥 먹어.
어?
먹어.
안녕하세요. 이 꼬맹이 씨.
말을 봐요.
어, 맛있어?
봉당.
똥디는 제가 본 걸?
응.
돈이 찍어본,
그래, 뚱이가 뺏어 먹으면 어떡해.
돈이 찍어본 걸?
엄마, 엄마.
어, 뚱이야, 넌 너 거 먹어 해.
음, 너 그냥 먹어.
<laughs> 어.
그게 바로 어디 있어요?
어, 뚱이 밥 저기 있어요.
손.
저,
손. 왜 이게?
아예.
수루도 이렇게 손 내밀어봐.
손.
아니, 애기가 발 저고 있잖아.
손. 야야. 잘했어.
옳지.
쓰담, 쓰담, 쓰담.
<laughs> 어, 뚱이 귀엽다.
눈이 귀엽다.
얘들아, 우리 밥부터 먹을까?
나 너를 사랑해.
뚱이 사랑해?
엄마, 엄마는 해무치 먹방 보고 싶어.
응?
야, 저기야, 먹고 뜯어.
맞아. 수루가 선생님한테 엄마 오징어 좋아한다고 얘기했어?
어떻게 먹습니까?
응? 다시 말해줘.
수루가 선생님한테 엄마 오징어 좋아한다고 얘기했어?
야, 비비. 엄마, 엄마, 나도 가까이 와서 말해봐.
응? 잠깐만.
아, 오늘 좀 먹어.
오늘은 스파게티야.
이거, 이거 먹어라.
크림 스파게티.
어디, 어디 좀 먹으라고? 여보.
아, 진짜 맛있는 냄새 난다.
엄마, 근데 엄마는 왜 안 먹어?
같이 먹을 건데, 너희랑?
엄마, 빨리 나 징어.
어, 알겠어, 알겠어. 엄마 담아줄게.
빨리 빨리 징어 시작한다.
응.
근데 왜 뭐는 왜 조금만 있어?
너가 예쁜 그릇에 먹고 싶다며.
응?
야, 너 어디 있어?
먼도 한만, 한, 한만, 먼도 한만, 어, 먼도 한만, 한만, 한만.
슝. 많이 줄까? 소스도 많이.
그리고 그릇도 많이.
미안해, 어디, 어디.
그리고 소스, 소스, 어, 맛있겠다.
먹고 더 먹어. 응.
잘 먹겠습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laughs> 가자. 애기도.
야, 야,
슬아야, 스파게티 먹어. 이리 와.
엄마,
뭐예요?
스파게티.
엄마 여기 안 가요.
응, 그래, 거기 앉아서 먹어.
저, 저, 저도 앞에 가요.
수루 앞이라니, 형아, 형아.
뭐요?
응.
그거 못 있다. 그거 못 있다.
수루야, 맛있어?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스파게티.
이거, 이거 사도 아니야, 따로?
어, 짜장 아니고 스파게티. 어때, 수루야?
뭐,
<laughs>
아니, 이제?
맛있는데?
오빠. 아니다. 아이스 뭐야? 엄마 이거 가져도 돼?
응?
엄마 이거 가져도 돼?
그래.
엄마 나 좀 먹을래.
<laughs> 왜?
애기 때문에.
왜 애기가 왜?
아니 내 자먹어 자 계속 계속 때리니.
속상했어?
아니 화가 났어.
<laughs> 화가 났어.
어머. 아우, 힘들어.
언니, 나 보무서
어, 알겠어. 근데 여기 앉아서 그럼 보면서 먹어.
응, 근데 내 거는 내,
어, 여기 있네. 밥 조금만 달라며.
아이고.
조금만 넣었어.
애기 거도, 애기는 이렇게 엄청 많이 먹어요.
이거 미역국.
이거, 이거.
이거는 뭐야?
여기, 여기에, 여기에다가, 여기 꼬마 있는 거 아니지?
응. 응, 아니야. 얼른 먹어.
이번 몸이 없으면 일 분만 한 거.
아, 힘들어. 먹어.
너무 멀었어요.
지금 하고 싶어.
공주 너무 멀었어요.
어, 주워줘. 그러면 일으켜줘, 수라가.
엄마 쿠키랑 만들기 게임 한 개는 내 거 어때 어때?
공주 너무 멀었어요.
어, 그래, 좋아.
엄마 이거 싫어요.
어, 이거 토이쿠키예요.
토이 쿠키는 우리가 아니 내가 갈 수 있어.
엄마 까줄까? 재밌어?
응.
<laughs> 재밌어?
재미인데?
<laughs> 너도 재밌대요?
나도 재미인데요.
더 녹여야 되는데.
괜찮은 나는 왜?
똑같아.
이것이 다 먹어요.
우리 둘이 싸우니까?
어, 너네들이 싸우니까 똑같은 거야 돼, 무조건.
왜?
둘이 싸우잖아. 술을 뭐 만들지 볼까? 니모 만든다며, 술 니모.
근데 엄마 마음에서는 이렇게 하트도 만들어줘야 돼.
그래.
뚱이야, 뚱이야 먹지 마. 이거 이거 너 먹으면 죽어.
<laughs>
너 살이 안 되게 힘들어.
어.
이것도 내가 이거 빵 여기 치즈부터 눌러줄게.
다 떨어져요.
치즈랑 네.
이거 뭐, 이거 뭐예요?
쿠키! 내가 쿠키 맞아.
어, 꽃게 눈은 어딨어, 눈.
쿠키 머리.
응.
눈, 눈, 눈이 다 떨어져. 엄마 쿠키 있어요.
엄마 됐어요.
쿠키는 나는 엄마 나눠져 있는 거예요.
어?
이렇게 있다.
어, 엄마 꺼내줄게.
이거 어떻게 한 거야?
이거 구운 거야.
이거 쿠키 아니야, 쿠키.
맞아요.
내가 내 보고 있는 거 맞아? 차를 받으셔요, 소리.
엄마 침대에서 먹는 거 싫어하지만 오늘은 용서해줄게.
아니야.
애기야, 맛있어?
엄마 안 먹어. 너 더 무서워.
어. 고마워. 잘 먹을게.
내가 진짜 줬어요.
어, 쓰라가 줬대요.
아니야. 엄마, 엄마, 엄마 엄청 어머니라서 많이 줘야 돼.
<laughs> 고마워. 어.
이제, 이제, 이제 끝, 끝. 오이. 애매하지. 엄마 잘했어. 다 먹다. 우와, 다 먹어요. 뭐, 나도
음. 어린이 여러분, 식사하세요. 어린이 여러분, 식사하세요.
이렇게.